캐나다 영주권을 취득한 한인 숫자가 늘었습니다. 연방이민성이 최근 발표한 바에 따르면 지난 한 해 동안 영주권을 신청한 한인은 오천사백사십이 명이며 이 가운데 사천육백사십오 명이 영주권을 취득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천백십삼 명보다 증가했습니다. 북한 출신의 영주권 신청자는 예순다섯 명이며 이 중 열한 명이 취득했습니다. 같은 기간 시민권을 취득한 한인은 이천삼백구십칠 명, 북한 출신의 시민권자는 세 명입니다. 앞서 이천십칠 년에는 시민권 취득자가 천오백사십칠 명으로 매우 적었습니다. 한인 시민권 취득자가 가장 많았던 해는 이천십오 년으로 오천구백오십육 명이었습니다. 연방이민성에 따르면 지난해 새 영주권 취득자는 삼십일만 육천여 명으로 이천십칠 년 삼십만 칠천여 명보다 증가했습니다. 새 영주권자의 절반에 가까운 인구가 온타리오주에 정착한 가운데 퀘벡주에는 십오 퍼센트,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십사 퍼센트, 알버타주에는 십삼 퍼센트가 정착했습니다. 도시도 비슷해 토론토에는 삼십삼 퍼센트가 정착했고 몬트리올에 십삼 퍼센트, vancouver는 십일 퍼센트며 캘거리와 에드먼튼도 각각 사에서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민자들이 주로 정착하는 온주와 비씨, 퀘벡주를 보면 십사 세 미만 아이들의 비율은 비씨주가 가장 낮았고 가장 활발하게 경제활동을 벌이는 삼십 세에서 사십사 세 연령대는 세 개 주 모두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